오늘은 공복혈당 낮추는 음식, 운동에 대하여 말씀드립니다. 공복혈당은 8시간 이상의 공복 상태에서 측정한 혈당 수치를 의미하며 혈당 조절 상태를 평가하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공복혈당이 높다는 것은 인슐린 저항성 또는 당뇨병 초기 단계의 징후일 수 있으며 이를 낮추는 것은 당뇨병 예방과 관리에 필수적입니다. 공복혈당을 낮추기 위해서는 적절한 식이요법과 운동이 중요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공복혈당 낮추는 음식과 공복혈당 낮추는 운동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공복혈당 낮추는 음식. 1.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 녹색잎 채소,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등은 섬유질이 풍부하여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합니다. 통곡물, 현미, 퀴노아, 오트밀 등은 복합 탄수화물을 포함하고 있어 소화가 천천히 이루어지며 혈당 급증을 방지합니다. 베리류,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등은 항산화 물질과 섬유질이 풍부하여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2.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 콩류, 렌틸콩, 병아리콩, 검은콩 등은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하여 포만감을 주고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견과류와 씨앗, 아몬드, 호두, 치아씨드, 플렉스시드 등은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을 포함하고 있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생선, 연어, 고등어, 정어리 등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은 염증을 줄이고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합니다. 3. 건강한 지방. 올리브유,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합니다. 아보카도, 건강한 지방과 섬유질이 풍부하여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4. 기타. 식초, 식초는 식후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샐러드, 드레싱이나 물에 희석하여 섭취할 수 있습니다. 계피, 계피는 인슐린 민감성을 높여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공복혈당 낮추는 운동. 1. 유산소 운동. 걷기. 매일 30분 이상 걷기는 혈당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조깅, 달리기, 심박수를 증가시켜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고 혈당을 조절합니다. 자전거 타기, 지속적인 운동으로 혈당을 낮추고 심혈관 건강을 개선합니다. 2. 근력 운동. 무게 운동, 덤벨, 바벨 등을 이용한 근력 운동은 근육량을 증가시켜 기초 대사량을 높이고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저항밴드 운동. 저항밴드를 이용한 운동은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고 혈당을 낮춥니다. 3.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짧고 강한 운동. HIIT는 짧은 시간 동안 고강도 운동을 반복하는 방식으로 인슐린 민감성을 크게 개선하고 혈당을 효과적으로 낮춥니다. 4. 기타. 요가 및 스트레칭. 요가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스트레스는 혈당을 상승시킬 수 있으므로 요가와 스트레칭을 통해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수영, 전신 운동으로 혈당을 낮추고 체력을 향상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결론적으로 공복 혈당을 낮추기 위해서는 적절한 식이요법과 운동이 중요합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녹색잎 채소, 통곡물, 베리류, 단백질이 풍부한 콩류, 견과류, 생선, 건강한 지방을 포함한 음식들을 섭취하는 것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걷기, 조깅, 근력 운동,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요가 등의 운동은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고 혈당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음식과 운동을 통해 공복 혈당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건강한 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꿀팁으로 혈당 낮추는 음식, 부작용 없는 천연 인슐린 덩어리, 여주 효능 및 여주 먹는 법 같이 올려봅니다. 천연 식이요법으로 꼭 챙겨 드세요. 여주의 주요 성분으로는 식물 인슐린과 카라틴 모모르데신 등의 성분이 있으며 이들 성분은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 등에도 많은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주에 많이 들어있는 피인슐린은 천연 인슐린으로 불리는데 특히 당뇨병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여주의 천연 식물성 인슐린은 우리 몸속에 인슐린과 비슷한 작용을 하는 펩타이드의 일종으로 간에서 포도당이 연소하는 것을 돕고 당분이 체내에서 재합성하는 것을 방지하여 혈당 수치를 낮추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여주에는 비타민C가 풍부하여 항산화 작용을 통해 노화를 예방하고 피로 회복에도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주의 쓴맛을 내는 모모르데신이라는 성분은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을 저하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주에서 많이 발견되는 비타민C와 아연, 미네랄 등은 면역 체계를 지원하고 전반적인 면역 기능을 촉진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주는 섬유질이 풍부하여 규칙적인 배변을 지원하고 변비를 예방하여 소화 건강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화 시스템에 항염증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일부 전통의학에서는 여주 추출물을 여드름 및 습진과 같은 피부 질환 등에 사용합니다.
여주의 항산화 및 항염증 성분은 건강한 피부를 촉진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진짜 믿고 먹을 수 있는 10년 전통 여주 전문 옹달샘 농장 여주 제품들을 추천합니다. 아무것도 섞이지 않은 순도 100% 국내산 100% 진짜 오리지널 연녹색 여주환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1일 2, 3회, 1회 20에서 30개씩 물과 함께 드시면 되는 편리한 제품입니다. 휴대용기도 함께 드려 언제 어디서든지 복용이 가능한 편리한 제품입니다. 두 번째로 아무것도 섞이지 않은 순도 100%, 국내산 100% 진짜 오리지널 연녹색 여주 분말가루 강추합니다. 초미립자 분말이라 찬물 우유 등에도 잘 풀리고 여주밥, 여주부침개, 여주떡, 여주삼계탕, 여주된장찌개, 여주샐러드 등 각종 음식에 첨가하여 드실 수 있습니다. 여주분말 스푼도 함께 드려 더욱 편리합니다. 세 번째로 숭늉처럼 고소하고 맛있는 볶은 여주 티백차를 소개합니다. 순도 100% 국내산 100% 여주만을 엄선하여 최첨단 HACCP 시설에서 정성껏 볶아 만든 냉온 수겸용 여주 티백차입니다. 찬물에도 3분이면 잘 우러나와요. 물을 끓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너무너무 편리해요. 2리터 생수병에 티백 하나를 넣고 흔들어서 식수 대용 또는 운동 전후, 등산, 여행, 사무실, 운전할 때 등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고 간편하게 건강한 천연 음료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무농약 말린 건여주입니다. 당일 수확한 햇여주를 깨끗이 세척하여 얇게 썰어 만든 말린 건여주입니다. 2리터 주전자에 10개 정도 넣고 끓여서 온 가족이 식수 대용으로 수시로 즐기시면 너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주즙 100세 인생 60호입니다. 국내산 무농약 햇여주만을 엄선하여 아낌없이 듬뿍 넣고 만든 걸쭉한 진짜 오리지널 여주진액 100세 인생 60호입니다. 한 박스에 60포씩 포장되어 있으며 1일 2, 3회, 1회 한 포씩 드시면 너무 좋습니다. 고향집 어머님 국간장처럼 깊고 진한 자연 그대로의 맛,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건강을 위하여 먹는 건강식품, 가격도 중요하지만 건강을 지키기 위하여 먹는 건강식품. 이왕이면 제대로 만든 믿고 먹을 수 있는 진짜 오리지널 제품을 드세요. 10년 전통 여주 전문 옹달샘 농장은 최고만을 고집하고 최고만을 공급하며 품질로 경쟁합니다. 제품 구매는 직통전화 010-9402-9900번으로 365일 24시간 주문할 수 있으며 홈페이지 www.atoten.com에서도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